그러니까 앞으로 청약에서 당첨되면 수익 너 다 가져가면 안 돼. 십 년 동안 기다려야지 되고 너 그거 팔잖아? 너 그러면 그거 중에 일부는 우리가 가져갈 거야. 왜? 서민을 위해서 써야지 되니까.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우리 가져갈 수 있어. 요거 알고 청약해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부동산 경제학의 황현입니다. 자, 최근에요, 육이칠 대출 규제 이후에 부동산 시장이 상당히 안정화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정부는요, 국무회의를 통해서요, 이번에는 청약시장에 대한 대대적인 좀 손질을 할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서민 주거 안정을 위해서요, 도입된 분양가 상한제를 손질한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분양가 상한제를 과연 없앨 것인지, 아니면 분양가 상한제를 그대로 놔두면서 다른 제도적인 내용을 가지고 청약시장에 대한 규제를 이어갈 것인지, 이제 기존에 있는 아파트 시장에 의해서 청약시장에 대한 규제까지 이야기하고 있는 정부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며칠 전 국무회의를 통해서 나왔던 내용을 가지고 오늘 여러분들과 앞으로 펼쳐질 청약시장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자, 영상 시작에 앞서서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또 많은 응원의 댓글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번에 저희가 수요일, 토요일 날이요, 어, 세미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온라인에서 다 하지 못했던 진짜 배기 이야기를 이번 오프라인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앞서 이야기했던 청약시장에 대한 규제 내용이라든가, 그리고 지금 이 대출 규제 시점에 내 집 마련 전략과 향후 일, 이 년 후에 부동산 시장에 대한 전망까지 이번 세미나를 통해서 두루두루 이야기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오프라인 세미나 관심 있으신 분은 지금 위에 나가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진짜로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육이칠 대책 한 달이 지났는데요. 앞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아파트 거래량은 뚝 떨어졌습니다. 이제 팔월 달에, 이번 달이죠. 공급 대책이 나올 걸로 예상이 되는데요. 이 서울시 아파트 거래량이 지금 칠십오 점 오 퍼센트 정도 줄어들면서 시장은 상당히 안정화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한국부동산 통계자료를 봐도 눈에 확 띄게 티가 납니다. 지금 최근 일 년간 서울 아파트 매매 전세가격 지수 변동 추이를 보면요. 자, 이천이십오 년 오월 달부터 아파트 가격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엄청나게 크게 상승을 했습니다. 쭉 올라갔던 게 육이칠 대책 이후, 대책 이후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말도 안 되게 가격이 줄어들고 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간과하면 안 될 게 있습니다. 일단 이 매매 가격 지수라는 게 이게 백을 기준으로 한 거거든요. 백을 기준으로 백보다 높으면 수요가 많은 거고, 백보다 낮으면 수요가 적고 매도가 많은 겁니다. 그런데 사실상 최근 한두 달 사이에 이렇게 가격이 많이 오른 거거든요. 그 전에, 그러니까 윤석열 정권 초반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의 내용을 보면 부동산 가격이 쭉 올라갔다가 하향 안정, 하향 안정이라고 해야지 될까요? 주-, 부동산 시장이 거의 침체 경로를 겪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뭘 했냐면 윤석열 정권에서 경기 부양책을 통해서 부동산 시장에 대한 좀 거래 활성화 대책을 여러 가지로 좀 정책적으로 만들어냈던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눈여겨볼 지점은 뭐냐면 지금 부동산 시장이 보시는 것처럼 위에 올라갔다가 이렇게 거의 뭐 삼각형 피라미드 모양으로 아니면 거의 수직 낙하하는 식으로 부동산 가격이 지금 어 매매 가격 지수 자체가 지금 떨어지고 있는데요. 지금 이 기준점을 기준으로 위로 올라가면 우리가 이걸 과열이라고 하죠. 과열, 시장 과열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만약에 기준점을 기준으로 내려가면 이거는 시장의 불안 요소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정부 입장에서는요, 많이 올라가는 것도 안 되고 많이 떨어지는 것도 추락하는 것도 이걸 막아야지 됩니다. 만약에 지속적으로 이 화살표가 밑으로 계속해서 내려간다면 말씀드렸던 것처럼 과열이 아니라 불안 시장으로 넘어오는 거거든요. 왜 불안하냐? 주택 가격이 떨어지는데 왜 불안하죠? 주택 가격이 떨어지면 가장 크게 타격을 입는 게 부실 채권들에 대한 문제가 이야기가 됩니다. 즉 부동산 시장이 침체 일로를 겪는다는 건 뭐냐면 경기도 불안하다라는 거거든요. 경기가 활성화되는데 부동산 시장이 침체를 겪을 일은 거의 없다고 봅니다. 그럼 무슨 이야기냐면 이 대출을 받고 주택을 구입하신 분들이 이자 상환 능력이 가면 갈수록 떨어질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현금을 많이 보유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경기가 조금 어려워도 이걸 버텨냅니다. 그러니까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만약에 이 하락 추세, 이 안정화됐던 추세가 만약에 하락 추세로 만약에 내려간다면 말 그대로 이건 하락입니다. 하락은 상승보다도 더 무서운 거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면 시장의 불안 요소로 작용한다. 그러면 그때 또 어떤 내용의 부동산 정책이 나올 것인지를 우리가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요점은 이겁니다. 너무 시장의 정책에 대해서 일희일비하지 마라. 자, 최근 일 년간에 이천이십사 년 칠월부터 이천이십오 년 칠월 달 이 그래프만 보더라도 상승과 하락을 반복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기간에 보더라도 이렇게 하락하는 구간에는 부동산 경기 부양책을 쓴 거고, 너무 단기간에 올라가니까 이것도 이, 삼 개월 만에 단기간에 올라가니까 새로운 대통령이 이제 대출 규제 정책을 핀 겁니다. 그러면서 시장이 지금 급속도로 냉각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럼 이 앞으로 펼쳐진 시장도 어떤 식으로 갈지는 모르겠지만 우리가 좀 유연하게 대처할 필요가 있고, 지금 일어나는 이 현상이 방향성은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현재 일어나는 현상보다 방향성을 끝까지 보고 가야지 된다. 자, 방향성은 뭘까요? 방향성은 제가 누차 강조하지만 인플레이션과 통화량 화폐 가치의 하락으로 인한 양극화입니다. 이제 우리가 그 점에 대해서 좀 더 집중적으로 심도 있게 고민해 볼 필요가 있다. 현재의 방향성은 지나가는 바람일 뿐이라는 걸 다시 한번 좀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저희가 수요일, 토요일 날이요, 어, 세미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온라인에서 다 하지 못했던 진짜 배기 이야기를 이번 오프라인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오프라인 세미나 관심 있으신 분은 지금 위에 나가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서 이야기했죠. 이번엔 청약시장을 공략하려고 그런다. 청약시장의 화력을 정조준해서 이번에 청약시장에 모든 것을 좀 쏟아부으려고 하는 또 어, 시그널이 보입니다. 뉴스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재명 대통령이 이번에 뭘 겨눈다? 로또 분양 시장을 겨눈다. 자, 분양가 상한제에 대한 손질을 예고하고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자, 분양가 상한제라는 게 뭐죠? 서민 주거 안정을 목표로 만든 것이 분양가 상한제입니다. 서민들한테 좀 더 저렴한 주택을 공급하기 위해서 분양가 상한제라는 걸 도입했죠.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아마 제가 알기로 도입한 걸로 알고 있고, 분양가 상한제라는 걸 도입했다 말았다 도입했다 말았다를 계속해서 반복하다가 어, 한동안 분양가 상한제가 이제 시장에서 자취를 감췄습니다. 그런데 이천칠 년 문재인 정권에서 이 분양가 상한제를 다시 들고 나옵니다. 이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유는 뭐냐면 서민 주거 안정이 목표였다라는 거죠. 근데 이제 이 분양가 상한제가 단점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건 조금 이따 말씀드리도록 하고, 결론적으로 뭐냐면 이 분양가 상한제로 인해서 이 로또 분양이 생겼다는 이야기입니다. 한번 뉴스 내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일 기준으로요. 정부가 지난 삼 일 공개한 국무회의 회의록에 따르면, 자, 이재명 대통령은 로또 분양은 분양가 상한 제한으로 인해서, 분양가 상한제로 인해서 로또 분양이 실제 시세와 크게 차이가 발생해서 주변 집값을 폭등시키는 원인이다 라고 지적했다. 그러니까 뭐냐면 주변 시세는 이십억인데 아파트를 십사억에 분양하니까, 그렇죠? 이 십사억에 분양하니까 갭 차이가 많다. 그런데 얘는 더 올라갈 것 같아. 그러니까 얘도 더 올라갈 걸로 예상이 되겠죠. 그러니까 결국은 이 로또 청약이라는 게 뭐냐면 집값을 폭등시키는 원흉이다 라고 지금 단점을 짓는 겁니다. 저는 좀 이해가 안 됩니다. 참고로. 자, 이와 같은 문제의식은 자, 투기성 수요가 시장을 왜곡하고 있다는 현 정부의 인식과 맞닿아 있다. 시세 차익 기대를 수요를 부추기고 결국 집값 과열로 이어진다는 겁니다. 다 우리가 냉정하게 한번 이야기해 봅시다. 만약에 집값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제로라고 하면 저 같아도 제 집을 다 팔아버릴 것 같습니다. 대표적인 데가 어딥니까? 지금 지방의 미분양 시장입니다. 지방은 집이 남아돌아서 난립니다. 지금 아시겠지만 서울을 제외한 수도권이나 지방 광역시에 계신 분들이 지금 너도 나도 집을 팔고 다시 서울로 서울로 들어오고 있는 것이 실정입니다. 왜 그러냐? 지방 집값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전혀 없기 때문에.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지금의 현상이 중요한 게 아니라 방향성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지방 주택시장의 방향성은 이미 답이 나와 있다라는 거죠. 서울시장의 방향성도 물론 답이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정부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시세 차이라는 기대가 없다면 과연 집을 살 거냐라는 거죠. 그죠? 그리고 또 하나, 이 투기 수요가 시장을 왜곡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청약을 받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무주택자 아니면 아시겠지만 청약받기 힘듭니다. 이제는. 청약에 대한 가능성이라도 있으려면 무주택으로 십오 년에서 이십 년 정도는 사셔야지만 청약에 대한 좋은 자리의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지는데, 그런 분들에 대한 이 청약을 당첨받은 사람들, 당첨자들을 어떻게 규정했다? 투기 수요로 규정을 한다라는 겁니다. 분양가 상한제는 누가 만들었죠? 문재인 정권에서 다시 재도입을 한 겁니다. 국민이 원해서 분양가 상한제를 한 건 전혀 없습니다. 국민들은 그때 당시 뭐라 그랬냐? 분양가 상한제 하지 말자고 얘기했습니다. 왜? 제가 앞서 말씀드렸죠. 이 분양가 상한제의 장점은 뭐냐면 저렴한 주택 공급입니다. 근데 단점이 있습니다. 단점은 막대한 시세 차익입니다. 그러니까 시장이 과열되겠죠. 자, 근데 이거는 국민이 원한 게 아니잖아요. 정책적으로 문재인 정권에서 분양가 상한제를 만들어 버린 겁니다. 왜? 시장이 과열될 걸 알면서도 아니 시세의 반값 정도 혹은 시세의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 시세에 아파트를 공급하는데 이게 어떻게 과열이 안 됩니까? 말 그대로 로또 분양이 돼버리는 거죠. 두 번째는 뭐냐면 공급을 위축시킵니다. 공급을 위축시키죠. 자, 분양가 상한제라는 게 어떻게 공급을 위축시킬 수 있죠? 라고 이야기하신 분들이 계실 수도 있는데, 이 분양가 상한제 잘 보십시오. 그러니까 서울시에 나오는 아파트 공급 물량을 보면 거의 다 정비사업용 물량입니다. 그러니까 재건축이라든가 재개발을 통해서 나오는 물량인데, 재개발 재건축 조합 입장에서 보면 분양가 상한제는 꼭 조합원들의 이익을 침해시키는 내용이거든요. 그러니까 분양가 상한제가 없어야지 일반 분양을 높게 해갖고 조합원들의 이익이 커지는데, 이 분양가 상한제를 만들었던 근본적인 내용은 사실상 서민주거 안정보다는 그때 당시에 문재인 정권 당시에는 재개발 재건축 시장에 대한 규제를 하기 위해서 만든 게 분양가 상한제입니다. 자, 그런데 그때 당시에는 어땠냐? 분양가 상한제를 피하기 위해서 막 인허가를 서두르는 단지들도 있었고요. 분양가 상한제에 딱 걸리는 단지들은 에라 모르겠다고 재개발 재건축을 아예 손을 놓아버린 데도 있어요. 그런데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현상이라든가 일희일비 하지 마라. 방향성이 중요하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수백 군데의 재개발 재건축 조합들이 분양가 상한제 신경 씁니까? 지금 안 씁니다. 왜냐면 지금은 인플레이션으로 인해서 분양가가 계속 올라버린 거죠. 분양가 상한제 테두리 안에 있지만 과거보다는 분양가가 한 두 배 정도 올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분양가 상한제가 사실상 유일무이해졌다라는 내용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분양가 상한제는 계속해서 유지가 된다. 자, 그런데 이 정부가 생각하는 이 문제의식이라는 게 뭐냐면 투기성 수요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시장을 왜곡하고 있대요. 그런데 이 지금 같은 경우는 육이칠 대책 이후에 청약에 당첨이 돼도 대출을 안 해줍니다. 근데 어떻게 이게 투기성 수요가 될 수가 있을까요? 그죠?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제가 말씀드린 이런 내용은 다 둘째 치더라도 정부는 어떻게 했다? 손질을 한다. 이 분양가 상한제에 대한 대대적인 규제를 예상하고 있다. 이게 국무회의에서 나온 안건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럼 이제 오늘의 결론이죠. 뭐 길게 얘기할 거 없습니다. 분양가 상한제 손질 과연 어떤 방향으로 갈 것인지. 과연 제일 중요한 건 분양가 상한제를 없애면 되는데, 이번 국무회의에서 나온 내용을 보니까 분양가 상한제를 유지하면서 로또 청약을 막는 방법을 강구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어떤 내용이냐? 바로 이런 내용입니다. 자, 아파트 청약제도 개편 예상안을 보면요. 자, 첫 번째, 분양가 상한제는 그대로 유지를 하되 전매 제한 기간을 강화하겠다. 거주 의무 기간을 오 년, 전매 제한 십 년. 요거 이제 문재인 정권 때 했던 걸 다시 복귀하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아파트 당첨되면 십 년 동안 집 팔지 마십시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문제가 생겨요. 만약에 이러실 수도 있잖아요. 이 전매 제한으로 인해서 십 년 동안 집은 안 팔 거야. 안 팔 건데 만약에 서울에 계신 분이 갑자기 수원이라든가 아니면 다른 지역으로 이사를 하라든가 학교 문제라든가 직장 문제로 이사를 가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집은 팔지 말래. 그래서 전세를 놓으려고 하니까 점점 시장이 지금 월세화로 돌아가고 있잖아요. 전세든 월세든. 그런데 일 주택자도 지금 규제를 하려고 그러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정부는 지금 처, 아, 다주택자뿐만 아니라 일 주택자와 청약시장까지 지금 규제를 하려고 하는 겁니다. 일 주택자에 대한 전세대출 규제뿐만 아니라 다양한 내용의 보유세라든가 이런 인상도 지금 검토하고 있다고 하니까, 그러면 십 년 동안 집을 못 파는 건 알겠는데 내가 거주 이동의 자유조차도 없다라는 것은 사실상 글쎄요, 이게 어, 지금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 맞는 발상인가라는 생각은 듭니다만, 어쨌거나 전매 제한 기간을 강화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지금 말씀드린 건 저의 뇌피셜은 아니고요. 어, 회의록에 나와 있던 내용들을 가지고 지금 말씀드린 겁니다. 첫 번째 나온 안건이 전매 제한을 강화시키면 사고팔고를 못하니까 그러면 시장이 좀 안정될까? 이렇게 되면 어떤 일이 나오죠? 매물이 경색이 되겠죠. 그러니까 시장에 물건이 안 돕니다. 우리가 몸속에 있는 피도 동맥경화가 안 걸리려면 어떻게 해야 돼? 피가 계속해서 돌아야 되는데 딱 막혀버리면 어떻게 사람 몸에 이상이 생기는 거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시장의 매물 경색으로 인해서 매물이 안 돈다? 그러면 시장에 대한 사실상 엄청나게 불안 요소인 거잖아요. 수요자는 계속해서 발생을 하는데 그러면 어쩌다 나오는 매물들의 가치는 희소성이 상당히 높아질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러니까 청약 받으신 분들은 물건을 못 파는데 청약을 안 받은 사람들은 물건을 팔 수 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청약 받지 말고 뭐 해야지 될까요? 조합원이 되는 게 어떻게 보면 더욱더 현명한 방법일 수도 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수익 공유형 모기지 대출 가입을 이제 권유한다고 합니다. 자, 이 수익 공유형 모기지 대출은 아시겠지만 가장 큰 장점은 뭘까요? 일 퍼센트대 아주 저렴한 금액으로 대출을 해줬다라는 겁니다. 이것만 보면 아주 좋죠. 그런데 말 그대로 수익을 공유하는 겁니다. 수익을 누구와? 정부와 공유를 하는 겁니다. 수익 공유형 모기지 대출 가입이 의무가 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아직 적, 확정된 건 아니에요. 그럼 이게 어떤 내용이냐면, 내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오억에 샀어요. 근데 이걸 십억에 매도를 했어. 이 십억에 매도를 했어요. 십 년 지나서. 매도 시에는 대출 기간과 자녀 수에 따라서 이게 이제 점수를 매기는 게 있죠.
차익의 최대 몇 퍼센트? 오십 퍼센트를 정부에 환수를 합니다. 정부에서. 그러니까 주택도시 기금으로 환수를 해서 이거를 임대 아파트 짓는 데 쓰겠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청약에서 당첨되면 수익 너 다 가져가면 안 돼. 앞으로 로또 청약 없어. 십 년 동안 기다려야지 되고 너 그거 팔잖아? 너 그러면 그거 중에 일부는 우리가 가져갈 거야. 왜? 서민을 위해서 써야지 되니까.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우리 가져갈 수 있어. 요거 알고 청약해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세 번째 아닙니다. 자, 국민주택 채권을 의무 매입하는 겁니다. 우리는 현재 지금 국민주택 채권을 의무적으로 매입하고 있죠. 그런데 이거는 약간 다른 이야기입니다. 결론적으로는 뭐냐면 청약에 당첨되신 분들에 대한 수익을 정부가 일부 환수해 가겠다는 얘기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주변 시세가 이십억입니다. 그러면 이제 지금 같은 경우에 분양가는 한 십사억 정도 하죠. 그죠? 그런데 이 분양가 십사억에 받는 거에서 그치지 않고요. 무조건 채권 사억짜리를 매입해야지 됩니다. 자, 그러면 실분양가는 얼마냐면 십팔억이 돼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로또 분양을 없애기 위해서 분양가는 그대로 놔두고 채권을 사억 정도 의무적으로 무조건 매입을 해야지 되니까, 그러니까 결국에는 매매 가격을 시세의 얼마? 구십 퍼센트의 분양가를 맞춰버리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국민 채권 의무 매입 사억에 대한 거는 누가 환수를 해가는 거죠. 정부가. 그러니까 사억은 뺏어가는 돈입니다. 정부에서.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뭐냐면 청약으로 인한 수익을 정부에서 일부 환수를 해가겠다는 겁니다. 자, 근데 여기서 이제 문제가 생겨요. 뭐냐? 청약제도 개편을 이렇게 하겠다는 건 알겠는데 이런 전매 제한 강화, 그러니까 집을 사고 팔고를 마음대로 못해. 그리고 수익 공유형 모기지 대출이라든가 주택채권 매입 등을 통해서 수익의 일부분은 정부와 같이 나눠야지 돼. 내 돈으로 리스크는 다 가져가고 가격이 오르면 정부와 나눠 갖는 건데 가격이 떨어지면 누가 책임져 줍니까? 그러니까 이 주택이라는 걸 구입할 때는 지금 지방 아파트 한번 보시면 아십니다. 혹은 수도권도 마찬가지죠. 아파트 청약 받으신 분들 중에 지금 마피가 쏟아지는 지역들이 엄청나게 많다고 하잖아요. 이게 바로 리스크인 거예요. 우리가 무조건 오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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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진짜 오른 것 같은데 전체적인 시장 가운데 지금 실제로 주택가격이 오르는 물건은 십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나머지 칠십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는요, 지금 주택가격이 하락을 하거나 아니면 멈춰 있는 상태인데 이 십 퍼센트의 부동산이 갖고 있는 시가총액이 이 친구들을 넘고도 남으니까 이게 문제인 거거든요. 이걸 우리가 앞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양극화라고 하는 거잖아요. 이 양극화는 우리나라 문제만은 아니라는 거죠. 전 세계적인 공통 상황인데 이게 유독 우리나라만 이게 큰 문제가 난 것처럼 이 난리를 치는 게 저는 사실상 조금 개탄스럽다. 물론 어느 정도 바로잡는 건 맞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되게 심플하게 분양가 상한제 없애면 되는 건데 분양가 상한제는 왜 유지할까요? 왜 유지하면서 이렇게 복잡하게 만들어낼까요? 자, 이유는 되게 심플합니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향후 청약 시장에 대한 방향성을 좀 정리해 보면요. 아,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이런 거죠. 자, 분양가 상한제를 통해서 로또 분양이 되고 이 로또 분양으로 인해서 높은 시세 차익을 가져가니까 시장이 과열된다. 이걸 막아야 된다. 그래서 문제는 뭐다? 이 로또 분양이다. 예, 여기에 청약 당첨되는 사람들이 문제인 거다. 당첨. 자, 그래서 분양가 상한제를 유지를 하겠다. 우리는 일단 분양가 상한제 계속 유지한다. 유지하는 이유는 뭐다? 이 건설사와 조합의 수익이 높으면 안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분양가 상한제를 유지하겠다는 건 뭐냐면 분양가를 낮추겠다는 거죠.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이게 문재인 정권 때 분양가 상한제를 도입했다 그랬잖아요. 이유는 뭐다? 재개발 재건축에 대한 수익 악화를 하기 위해서. 그래서 결국 막았습니까? 사상 최대치의 가격 상승을 보이고 있는 게 재개발 재건축 시장입니다. 빌라도 이삼십억 시대가 됐고요. 재건축 아파트는 사오십억 시대가 됐습니다. 분양가 상한제를 통해서 시장을 막겠다고 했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 일어나는 현상보다는 방향성이 상당히 중요하다는 걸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인식을 하셨으면 좋겠고, 이 분양가 상한제는 틀은 계속해서 유지한다라는 게 이번 국무회의에서 나온 내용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래서 청약 당첨 후 시세차익 일부를 환수하겠다. 왜? 이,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청약 당첨자들도 수익이 높으면 안 돼. 그러니까 조합이나 건설사도 수익이 높으면 안 되지만 당첨받은 사람들 수익이 높으면 안 돼. 왜? 이게 이런 걸로 인해서 시장이 과열되니까. 음, 그리고 양극화가 더 커지기 때문에 당첨자도 수익이 높으면 안 돼. 그리고 또 하나, 당첨되면 일단 길게 갖고 와야 돼. 어, 매물을 막 사고팔고 하면 안 돼. 왜? 그러면 당신이 시세 차익을 또 가져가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일단 십 년 정도는 사, 팔지 마. 전매 제한과 실거주 의무를 강화하겠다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이 방향성에 대한 결과는 바로 이겁니다. 청약 당첨을 통한 수익의 일부를 무조건 환수한다. 이게 지금 시장의 방향성입니다. 다시 한번 이야기지만 지금 서울 시내에서 이 청약 당첨을 하려면요, <clears throat> 무주택 기간 십 년은 기본입니다. 치열한 경쟁을 통해서 당첨이 되는 게 청약입니다. 근데 이 청약을 통해서 당첨된 사람들은 된 게 뭐다? 지금 정부에서는 투기, 이 사람들도 투기 세력으로 생각을 하고 있다. 그래서 이 사람 때문에 청약 시장이 과열이 된다. 그래서 이 청약시장 과열을 막으려면 어떻게 한다? 당첨자들에 대한 수익을 무조건 환수한다. 이겁니다. 결국에는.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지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한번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저의 생각이 틀릴 수도 있어요. 어떤 사람들이 이걸 찬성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이게 시장 논리에 맞지 않다라고 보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십니까? 음, 팔월 달에 이제 그 공급 대책이 나올 걸로 예상이 됩니다. 주택 공급 대책이 나오면서 청약 시장에 대한 개편안이 같이 방, 나오지 않을까. 지금 저는 이런 내용들이 나올 때마다 약간 답답한 게 뭐냐면, 왜 진작에, 그러니까 이런 분들이 있어요. 어쩔 수 없이 집을 못 사신 분은 둘째 치고 집을 충분히 사실 수 있는 능력이 되시는 분들인데 기다리신 분들이 있어요. 특히 그 우리 부모님들도 좀 반성해야지 되는 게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아이, 저 자녀분들한테 집을 사줄 수 있는, 결혼할 때 충분히 내 집 마련을 하실 수 있는, 뭐 증여나, 증여라든가 차용을 통해서 하실 수 있는 분들도 야 얘들아 집 사면 안 돼, 기다려, 청약 당첨되는 게 최고야 이러고 여태까지 기다리신 분들도 계세요. 그런 사이에 어떻게 됐습니까? 사억짜리 분양가가 십사억이 됐어요. 지금 가격이 분양가는 십억이 올랐습니다. 당첨되기는 점점 힘들죠. 그렇죠? 그런데 이렇게 당첨이 되, 되고 나니까 뭐래요 지금 정부에서 하는 얘기가, 야 이거 투기야. 청약은 투기야 이제. 그러니까 이 투기는 어떻게 해야지 돼? 원천적으로 찾아, 차단해야 되겠지. 청약도 우리가 규제를 해야 되겠다. 수익의 일부는 무조건 우리가 좀 갖고 와야지 될 것 같아. 왜? 너 혼자 가져가면 안 되잖아. 그래서 정, 모든 국민과 나눠 써야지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지금. 그래서 이게 맞나 싶습니다. 기다리면 기다릴수록 그거에 대한 대가는 어, 점점 가혹하다. 요게 시장에 대한 또 방향성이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이거예요. 자, 내 집 마련 전략. 늦으면 늦을수록 손해다. 그죠? 예. 여기에 더 어떤 추임새가 있겠습니까? 뭐 제가 항상 하는 얘기다. 제 영상을 오 년, 육 년 전부터 꾸준히 보신 분들, 그리고 제가 이제 아시겠지만 경제방송을 꽤 오래 했었잖아요. 십 년 이상을 또 경제방송을 하면서 그때도 제가 말씀드렸던 게 뭐냐면 가장 내 집 마련하기 적합한 시기는 지금 당장이다. 그죠? 가장 내 집 마련을 하기 적합한 시기는 지금 당장이다. 이 얘기를 지금 한 십이 년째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십 년, 십이 년 전에도 지금 당장 해야 된다 하고 지금도 당장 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천삼십 몇 년 정도 됐을 때 또 같은 이야기를 하겠죠. 물론 청약을 해야 되시는 분들이면 청약을 해야 되겠지만 이거 외에도 다양한 방법의 내 집 마련 전략을 이제 만들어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늦었지만 차라리 조합원이 되는 게, 그러니까 조합원들 중에서도 이제 재개발이 있고 재건축이 있잖아요. 재건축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재건축에 대한 초과이익 환수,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를 지금 같이 접목시키는 게 청약시장이지 않나. 재건축에 대한 수익의 일부를 정부에서 환수해 가겠다라는 거잖아요. 이걸 똑같은 게 청약시장에 적용시키는 것 같아요. 재개발은 지금 아직까지 이런 뭐 환수에 대한 규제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재개발이 더 인기가 많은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앞으로 지금 여러분들 방향성을 보면 신축이나 신축이 될 것에 대한 가치가 엄청나게 높잖아요. 그래서 서울에서 보면 새 아파트에 대한 가치가 점점 높아지고, 자양동 같은데 지금 재개발 지분이 오세훈 서울시장이 최근에 한번 왔다 갔다 하니까 아니 칠, 팔억 하던 빌라가 지금 십오억에서 이십억씩 육박합니다. 성수동 한남동은 얘기할 것도 없죠. 수십억씩 하니까. 청량리 같은 데도 지금 이제 십억대가 넘어가고 있고, 지금 서울 안에서도 신축 아파트와 그렇지 않은 아파트, 그러니까 재건축이 될 수 있는 아파트들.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연식이 중요한 게 아니죠. 노후도도 중요한 게 아닙니다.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남아있는 용적률과 대지지분이죠. 이제 이런 걸 통해 갖고 재건축할 수 있는지 없는지에 대한 가치를 판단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좀 공지사항 하나 안내해 드릴게요. 이번 주 수요일과 토요일 날 세미나를 진행한다고 말씀드렸죠. 제가 직접 진행을 하고요. 이번 세미나에 오시면요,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청약시장에 대한 앞으로 대응 방향이라든가 앞으로 나올 규제들이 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좀 더 자세하게 알아가는 시장을, 시간을 좀 갖도록 할 거고, 이 신축이나 신축이 될 것에 대한 이야기 당연히 빠지지 않겠죠. 서울 시내는 다양한 지역들이 있습니다. 삼 도심과 칠 광역중심지가 있고 또 한강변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서울에서 얼마 남지 않은 한강변 재개발 지역들이 있죠. 합정이라든가 망원이라든가 그리고 이제 자양동, 노량진 같은 지역들, 이런 지역들이 대표적인 지역들이고, 제가 또 오 초부터 계속해서 강조했던 지역들이 있잖아요. 철도 지하화 지역들. 앞으로 철도 지하화 사업이 제이의 한강 르네상스 사업과 같은 역할을 할 것이라는 이야기를 많이 했습니다. 이 철도 지하화가 이제 동북선, 동북권에서부터 출발하잖아요. 그러니까 창동에서 시작해서 광운대라든가 회기, 그리고 청량리, 청량리 같은 지역도 여러분들 눈여겨보셔야겠죠. 대중교통, 광역교통 노선을 열네 개나 집어넣어준다는 건 의미가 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지티엑스가 두 개씩이나 들어가고, 서쪽에서 보면 이제 상암동에서 출발해서 제가 놓치지 말아야 되는 데가 어디다 그랬죠? 신촌, 마포, 공덕, 용산 라인입니다. 신촌, 마포, 공덕, 용산 라인. 여기서 또 저평가된 지역이 또 신촌이기 때문에 이 신촌 지역 눈여겨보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도 드렸고, 그리고 이제 서울 도심권 안에 그러니까 엄청나게 높, 넓은 상업지 면적을 갖고 있잖아요. 어, 서울시 전체 상업지 양을 합한 것보다 더 많은 양이 사실상 서울 도심권 상업지입니다. 근데 이 상업지 면적, 이 넓은 지역 중에서 또 이제 괜찮은 지역들이 있잖아요. 대표적인 데가 성공한 케이스가 돈의문 뉴타운이잖아요. 제이의 돈의문 뉴타운이 될 만한 지역 중에서 가장 핫한 지역이 어디예요? 남산 주변 지역. 최근에 이제 오세훈 서울시장이 규제 사 종 세트를 마지막으로 다 이제 없애버리고 철폐하면서 이제 남산 고도 제한과 높이 제한을 둘 다 규제를 풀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또 남산 지역을 방문했고, 이번에 신당동 주변 지역이 이제 엄청나게 또 이제 가격이 많이 올랐습니다. 뿐만 아니라 회현동이라든가 남산동이라든가 필동 이런 지역들도 우리가 좀 저평가된 지역, 그러니까 도심권 안에 있지만 상당히 저렴한 지역들이잖아요. 뭐 이야기하면 한도 끝도 없이 상당히 많은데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런 지역들을 또 이번 세미나에 여러분들과 함께 풀어드리는 시간 가질 거니까 어, 여러분들 세미나에 관심 있으신 분들 참석하시면 될 것 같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제 청약만 바라봐서는 절대 안 된다. 다양한 방법의 내 집 마련 전략을 취하셔야 된다. 여러분들 이 청약시장 제도 개편에 대해서 이번에 국무회의에서 나온 안건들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렸는데, 여러분들은 이 내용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다시 한번 여러분들한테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의 의견 좀 다양하게 댓글로 좀 남겨주셨으면 좋겠고, 자, 오늘은 저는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고요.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자, 저는 그러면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